첫째, 위기에 대처한 경험과 역량이 있는 사람, 그런 집단을 뽑아야 쓰겠다. 둘째, 민주주의를 위태롭게 하지 않고 한 발짝이라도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정치 세력과 그런 후보를 뽑아야 쓰겠다. 셋째, 평화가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조심스러운지를 알아서 조심조심 신중신중 그리고 결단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정치 세력과 지도자를 뽑아야 쓰겠다. 이 세 가지만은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두십사 이 부탁을 드립니다.
이재명! 위기에 강한 경제 대통령 이재명 후보와 대한민국의 새로운 대전환을 경기도민과 함께 준비하고자 합니다.
평화와 민생의 통합으로 국민과 경기도민의 삶을 지켜주는 든든한 울타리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육일 경기도당 꿀벌 선거대책위원회 일동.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수원시민 여러분, 경기도민 여러분, 우리 경기도당 꿀벌 선대위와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과 함께 경기도가 키운 자랑스러운 대통령 후보 이재명을 반드시 대통령으로 만들어 더 잘 사는 대한민국, 행복한 경기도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기에 강한 대통령을 뽑는 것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선택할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 촛불을 이재명과 함께 활활 다 오르게 합시다.
네. 나를 위해 경제 대통령! 여러분 감사합니다. 경기도당 꿀벌 선대위 출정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열정적이고 활기찬 선거운동 진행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